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 저는 마지막이다라고 생각을 해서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최근에 제가 성경회하고 선우의 그 송년의 밤 행사에 가서 축사를 양쪽에를 다녀왔습니다. 금년이 지금 임인년인데요. 호랑이입니다. 호랑이 해인데 저는 이제 학교에서도 이런저런 이야기들을 학생들에게 참 제가 많이 합니다. 저는 이 한문 공부를 좀 많이 한 사람이라서 여러 가지를 이 고사성에 빗대서 제가 참 많이 하고 있어요. 저는 한문학과 대학원을 졸업을 해서 어렸을 때부터 한문 쪽에는 참 관심이 많고 그래도 나름대로는 조예가 있다라고 생각을 해온 사람으로서 제가 임인년에 참으로 제가 호랑이를 참 많이 만났다 이런 생각을 많이 하고 있어요. 그 의미는 뭐냐면 여러분들 그 증자살인이라는 말도 들어보셨을 거예요. 증자살인, 또 삼인성우라는 말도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 의미가 팩트를 우리가 생각하지 않고 여러 사람들이 말하는 것을 들어가지고 나도 옆 사람에게 전달하고 전달하고 하면 그 사실이 아닌 것이 사실이 된다, 이런 말입니다. 그래서 제가 호랑이를 시내 나가서도 많이 만나고 학교에서도 많이 만나고 어떻게 세상이 이렇게 돌아가는 것인가, 이런 점들을 참 제가 많이 접했습니다. 여러분들 학교 돌아간 거 얼마나 아시고 계신지 모르겠어요. 제가 이번에 오게 되면 제가 부질없는 짓인지 알면서도 팩트 체크를 하려고 제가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학교 돌아간 거 아시나요? 오늘도 저는 말하자면 호랑이를 만났습니다. 우리 동문들 중에 정말 팩트 체크를 해서 아, 이거 전달할 사항인가? 이거 허위 사실은 아닌가? 이렇게 좀 해서 학교에 전달할 사항이 있다면 이렇게 전달을 하면 어떨까? 이 선배가 학교에서 근무하고 있는데 불필요한 이야기를 해서 한 바퀴 삥 돌고 저 뒤로 들어옵니다. 그러면 저 마음은 좀 불편하지 않을까요? 이런 점들. 학교는 지금 작년에 교장 교감의 불법 비리 이걸로 인해서 여러분들도 알고 있을 겁니다. 학교가 한마디로 아수라장이 되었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죠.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학교에서는 장지호 한 사람 때문에 학교가 이렇게 혼란스럽다, 난리가 났다, 이렇게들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물론 제가 이 불법 비리 행위에 대해서 조치를 안 하면 가만 안 두겠다. 제가 강력하게 밀어붙이다 보니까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 저를 교감 안 시켜주니까 제가 이걸 터뜨렸다고요? 맞는 말이겠죠. 자기네들 입장에서. 그러면 비리는 눈 감아줘라 이 말입니까? 제가 하는 이야기가 저의 개인 욕심 채우려고 한 것이고 잘못된 일입니까? 저의 모교예요. 모교가 바로 돼야 되지 않겠습니까? 저는 정말 이런저런 이야기들을 참으로 많이 듣고 있습니다. 제가 이번에 교감 출마에 단독으로 출마를 했습니다. 혼자요. 단독으로 교감 출마했어요. 자, 재단에서 어떻게 하는가 보자. 역시나 저를 배제했습니다. 한 명 출마했는데 저를 배제했어요. 제가 그럼 능력이 없었습니까? 제가 뭐 도둑질을 했습니까? 제가 교사로서 어디 허위사실 유포도 아니고 제가 잘못한 것이 있었나요? 저를 배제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참으로 기가 막힐 일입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우리 동문들 중에 어떤 사람도 학교의 불법 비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해본 사실이 한 번도 없었죠. 오히려 학교에서 흘러나오는 이야기를 듣고 이 선배를 비난하고 오히려 욕되게 하는 우리 후배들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들요, 교장이 가깝습니까? 선배가 가깝습니까? 선배에게 먼저 다가올 줄 알아야 되고 선배에게 예의 범절을 깍듯이 한 다음에 교장을 초대하든지 교사 축사를 시키든지 교장 축사를 시키든지 선배가 먼저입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이야기를 참 하기가 참 조심스럽지만 마지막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세상에 모교 졸업생, 1회 졸업생이 그만큼 내가 땀을 흘리고 일을 해왔는데 배제되다니 모교 졸업생을 쫓아낸다 이 말입니까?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세요? 제가 잘못도 없는데 할 만큼 한 사람인데 저를 배제시켰어요. 단 한 사람도 동창회에서 와가지고 불법 비리에 대해서 이야기한 사람 없고 이 선배를 교감 교장에 앉혀야 된다라고 이야기한 사람이 한 명도 없어요.
위원장님, 말씀 끊어 죄송한데요. 만약 그런 상황이 됐을 때 저희 통종창에 그런 내용을 알려준 것도 없고, 그런 상황에 대해서 어떻게 해야 되는, 지금 비상대책위원장으로 계시면서 최소한 동문들에게 그런 내용을 전파를 해서 동문들이 알고 이런 분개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것을 너희들이 알아서 해라라는 것밖에 안 되는 거잖아요. 지금 저희가 듣기로는. 그것을 이제 위원장님 힘들고 어려우신 자리에 계시는 건 맞지만 그런 내용을 모르는 것이 저희들 지금 동문의 내용이니까 그런 것을 정확하게 까발려놓든가 아니면 두리뭉실하게 이야기하지 마셔서 동창회에 이야기하는 것은 약간 어폐가 있지 않냐 싶습니다.
우리 말씀하신 회원님은 몇 차례 나오셨나요?
저는 이번에 기수 총무로 예.
네. 그러면 사회에서는 그런 전달 못 받았나요?
네, 그런 건 없습니다.
알아보셨나요?
어떤 것을요?
금방 내가 이야기한 부분에 대해서 동창회
그런 내용에 대해서 전파하는 것은 없습니다.
임원회의에 나와서 어떤 이야기 전달받은 적이 없나요?
예, 없습니다. 혹시 여쭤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뭐라고요?
혹시 들었습니까?
여기 다 알고 있습니다.
내가 몇 번 이야기했는지 압니까?
네.
안다고요?
아니요, 아니요.
제가 한두 번 이야기한 것도 아닙니다. 내가 서운한 것은 내가 비상대책위원장으로서 이야기는 많이 했지만 내가 그 정도로 이야기하면 누가 나서서 좀 해줄 줄 알았어요. 우리 안춘호 우리 회원이 노력을 많이 했어요. 그래도 이야기하려고 참 역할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안춘호 우리 회원께는 내가 미안하기도 하고 또 감사하기도 해요. 노력은 했지만 전달이 안 됐죠. 아쉬운 점이 있어서 내가 하는 이야기고요. 내가 참으로 이런 일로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도와달라, 뭐해라, 해주라 하는 것도 좋은 모양새는 아닌 것 같고 해서 제가 직접적으로 이야기는 안 했습니다. 오늘은 내가 약간의 서운함의 표시인 걸로 해주시고, 우리 방금 말씀하신 우리 사회 회원님의 그 생각, 제가 뭐 부정하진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 사회도 임원회의 하고 그러면 얼마나 적극적으로 참석을 했는가 모르겠어요. 좀 아쉬운 점이 있고요. 우리 사회뿐만이 아니라 우리 차기 집행부에서도 여러 가지를 좀 고민하시고 총동창회가 어떻게 해야 발전할 수 있겠는가. 나의 문제는 여러분들의 몫이고 여러분들의 문제고 앞으로 총동창회가 어떻게 해야 되는가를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나몰라라 하지 마시고 이 선배가 힘든 생활을 하고 있다면 여러분들이 도와줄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오히려 이 선배를 욕되게 했기 때문에 제가 오늘 덧붙여서 여러 가지로 이야기를 한 겁니다. 제가 언제 이제 뭐 말씀드릴 기회가 없고 해서 여러분들도 마음이 불편하겠지만 저도 마음이 불편하다 보니까 이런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제가 하고 싶은 이야기가 아직도 많이 남아있지만 제가 이 정도로 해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여러분께서 불편하게 느끼셨다면 죄송하다고 말씀을 드립니다. 앞으로 차기 집행부가 잘 순항할 수 있도록 많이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